안녕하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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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루파입니다. 저 뭐 달라진 거 있죠? 바로 그 스킨입니다. 스킨. 로봇 건담. 주인공. 아, 주인공 아닌가? 와, 정말 멋지죠? 아, 이거는 이 장소는 어디냐 하면 바로 여기입니다. 네. 여기입니다. 네. 아, 제가 모르고 1편하고 2편하고 3편 해야 돼. 1편하고 1편하고 3편을 했는데 그래도 많이 봐주세요. 뭐 지금 내가 날고 있는 건가? 아니. 뒤에? 그 다음에 앞에 이렇게. 그러니까 이제부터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럼 안녕히 계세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